그동안 치료했던 환우분들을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분은 육십삼 세 여성으로 좌측과 우측의 양측성 이명을 가지고 있고 우울증과 합병으로 약을 복용 중입니다. 이분이 찍은 첫 번째 정량뇌파입니다. 뇌파를 보면 델타와 세타 부분에 푸른색으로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부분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분 경우에 이 자율신경계 검사를 했을 때 이 자율신경계의 교감신경이 부교감신경보다 많은 각성을 이루고 있고 전체적인 자율신경계 파워는 떨어져 있지 않을 정도로 최하 수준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율신경계의 대응 능력 정도는 아주 최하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TMS 치료를 하고 난 이후의 그 두 번째 정량뇌파입니다. 이렇게 TMS 치료를 하고 이 푸른색의 기능이 떨어진 부분이 초록색으로 회복되고 이런 개선된 양상의 뇌파를 보입니다. 이 과정 동안에 이명치료는 차분해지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아침에는 이명이 들리지만 저녁으로는 들렸다 안 들렸다 하는 변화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합니다. 기분은 많이 좋아지고 차분해져서 항우울제와 수면제는 줄이고 끊어가는 과정입니다. 삼십이 세 여성 사례입니다. 이분은 좌측에 이명이 있고 불안과 불면증이 있어서 힘들다고 찾아오셨습니다. 이 정량뇌파를 찍었을 때 이 알파와 베타, 하이베타, 세타, 델타 모두 기능이 떨어진 푸른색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분의 에이치알브이 자율신경계 검사에서 보면 교감신경이 부교감신경보다 약간 낮을 정도로 좀 저하되어 있는 상태이고 자율신경계의 파워 정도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율신경계가 어느 정도의 대응 능력 정도 사항을 보면 좀 떨어져 있는 저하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분을 TMS 치료를 한 결과 두 번째 정량뇌파입니다. 여기서 보면 많은 기능이 떨어져 있는 푸른색 부분들이 많이 개선되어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 아랫부분에 보이는 선들이 많이 개선되어 있는 양상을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환우분이 느끼는 자각증상은 이명치료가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다는 걸 느끼고 있고 불안과 불면증도 함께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삼십육 세 남성의 환우분입니다. 이분은 브레인포그와 편두통, 눈피로, 그리고 성격은 완벽 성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brain fog나 이런 양상들도 뇌 기능의 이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델타 부분이 되게 과활성화되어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 어느 정도 선들을 보면 굉장히 복잡한 선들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분의 에이치알브이 자율신경계 검사입니다. 이분을 보면 교감신경이 부교감신경보다 훨씬 많이 떨어져 있고 자율신경의 파워 또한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응 능력 정도도 많이 감소되어 있어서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무척 힘든 양상을 보이고 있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증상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티엠에스를 통해 치료를 하고 난 결과입니다. 여기서 보이듯이 이 환우분이 TMS 십 회를 하는 동안에 거의 백 퍼센트 좋아졌다고 느끼면서 치료를 이제는 그만둬도 될 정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십일 세 여성 환자입니다. 이분은 양측성 이명, 이명 점수는 육십육 점. 뇌파를 보면 역시 이분도 세타와 델타파의 기능이 떨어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분의 이명 장애 지수는 육십육 점 정도이고, 자율신경계 검사를 보면 교감신경이 부교감신경보다 훨씬 많이 떨어져 있으며 자율신경계 파워 또한 떨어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적응 능력 사항도 극히 떨어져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이분을 TMS 치료하고 난 이후에 정량뇌파입니다. 이렇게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부분들이 좀 개선을 보이면서 이분이 이명이 일주일 동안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사항을 느끼고 있고, 일주일 동안에 삼, 사일 정도는 이명이 없다 할 정도로 편안한 생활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십 세 남자 환자입니다. 좌측 이명을 호소하고 불면과 불안을 갖고 있습니다. 이분은 첫 번째 정량뇌파입니다. 정량뇌파에서 보면 알파가 과도한 활성화를 보이고 있고 세타 또한 과도한 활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분의 이명 장애 지수는 팔십이 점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자율신경계를 보면 교감신경이 부교감신경보다 엄청난 항진을 보이고 있고 자율신경계의 파워가 많이 떨어져 있는 양상을 보여줍니다. 거기에 적응 능력은 아주 최하의 최저점을 찍고 있는 정도로 보입니다. 이분을 TMS 치료하고 난 후, 이후의 정량뇌파입니다. 이 붉은 부분으로 각성된 양 알파와 세타파가 어느 정도 캄 다운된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 이 과정 중에 TMS 치료를 하면서 이 환우분은 오 회 이후부터는 증상의 개선이 뚜렷하여서 이명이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줄어들었고 그 십 회까지 하면서 이명이 거의 들리지 않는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내가 느끼는 자각 증상들, 우울증, 불면, 불안, 그리고 이명, 그리고 두통, 어지럼, 기억력 저하 등의 증상들은 티엠에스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티엠에스를 적절히 잘 적용만 한다면 이러한 증상들의 호전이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TMS 치료가 환우분들의 개선되지 않는 이런 뇌의 자각 증상들에 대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하이맵의원 장과 뇌 축에서 뇌 기능을 담당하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희창이었습니다.